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지요. 이것으로 인해 가인은 동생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무슨 이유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는지에 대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유를 알 수가 없지요. 하지만 그 이유가 어떠하든지 가인의 행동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무리 억울하다 해도 다른 사람도 아닌 친동생을 죽인 것이니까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는 우리 인간의 죄성입니다. 우리의 많은 죄성 중에서도 시기와 질투이지요. 시기와 질투는 내가 가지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가졌을 때 또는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조바심하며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는 누구에게나 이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마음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는 스스로를 도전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것이 없다는 사람은 아마도 거짓말이든지 제정신이 아닌 사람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본성 중 하나이니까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조절하지 못하면 미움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으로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 하셨습니다. 시기와 질투의 문제가 바로 미움으로 이어지고 이것은 곧 살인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가인도 바로 동생 아벨에 대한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미움으로 되고 살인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면 시기와 질투는 왜 생길까요? 바로 자신을 다른 사람과의 비교함으로 생기지요. 외모, 성격, 능력, 환경 등등 모든 것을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남과 비교하는 순간 시기와 질투가 당연히 생기게 되고 이것이 미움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항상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며 나를 책임지신다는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나의 창조자이시며 부모님이시며 나의 주권자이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어야 하지요. 이 신뢰의 마음이 없음으로 인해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그로 인해 시기와 질투가 생기고 그것이 미움으로 발전하게 되며 결국 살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의 본성인 시기와 질투를 어떻게 조절할 수 있을까요? 그냥 열심히 기도하면 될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가인은 제사를 드렸다가 그 결과로 인해 아벨을 죽였습니다. 제사라는 것은 오늘날의 예배요, 찬양이요, 기도입니다. 단순히 기도만 한다고 시기와 질투로 인한 미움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이 말의 의미는 사도 바울이 가난할 때도, 돈이 있을 때도, 명예로울 때도, 남들에게 무시당하고 비천에 처할 때도 그 어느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주신 상황이 있기에 그러한 상황이 좋지도 않고 기쁘지도 않고 편하지도 않고 불만족스러울지라도 모든 것을 당당하게 감당한다는 의미이지요. 결코 바울의 현재 처한 상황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 비관하거나 비굴하거나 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모든 것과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로부터라는 절대적으로 신뢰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결코 저의 처한 상황이 기쁘거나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수시로 원망과 불평으로 모든 것을 때려치우고 싶을 때가 하루에도 몇 번씩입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사도 바울의 말씀을 떠올리며 내가 비교하지 않게 해달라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게 해달라고, 미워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이 세상에 여러분들의 처한 상황에 만족하고 행복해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많지 않을 것입니다. 지치고 힘들고 불평과 원망의 시간들이 더욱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현재 상황이 끝이 아니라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커다란 계획 속의 한 과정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때와 장소에 맞게 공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